Hiya, it's Journal. 안녕하세요, 오트저널입니다. 오늘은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 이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유학생 여러분들을 위한 영국 취업 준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인터뷰를 가서 어, 해야 되는 질문들, 그리고 꼭 피해야 되는 질문들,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하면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할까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영국에서 십이 년째 이제 거주 중인데 지금은 잠깐 한국에 나와 있거든요. 아이 출산을 하고 육아휴직 중에 있어요. 영국 회사 인터뷰 성공하는 방법을 제가 적어봤더니 열 가지예요. 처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인터뷰장에 딱 가잖아요. 가면 물을 원하는지 커피를 원하는지 뭐 마실 거를 제, 이렇게 물어보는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물이라고 답하세요. 뭐 아무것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물론 괜찮은데 인터뷰가 보통 길게는 사십 분? 뭐 짧게는 이삼십 분인데 그거 내내 신경 쓰면서 말하고 하면은 굉장히 목 타거든요. 목도 타고 정말 그렇게 얘기할 때 물 한 모금 마시는 게 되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커피는 왜냐하면 커피 시키면 되게 귀찮아요. 저 커피 이렇게 물어본 적 많았거든요. 이제 뭐 커피 드시겠냐고. 근데 뭐 라떼, 카푸치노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타러 부엌까지 다 가서 커피 내리고 하는데 되게 귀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인터뷰를 보는 사람을 위해서 물이라고 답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 목이 탈 때는 물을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면접을 보러 갔잖아요. 가면 보통 한 오 분 전쯤에 도착하는 게 좋아요. 도착하는 게 좋고 리셉션 같은 곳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한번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내가 어떤 얘기를 할까. 너무 너무 웅장하게 시작을, 시작을 너무 웅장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정말 저 나랑 나를 마주 보고 앉아있는 저 사람도 인터뷰를 보고 그 회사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내 심정을 충분히 이해를 할 거란 말이죠. 인터뷰를 하는 사람도 사실 되게 내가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 고민을 좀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Tell me about yourself예요. 당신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근데 거기서 되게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어떤 거냐면 이름을 말해요. My name is 뭐뭐뭐. 아니, 인터뷰가 이름 당연히 알죠. 이름 당연히 알고 나이 이런 거 말하지 마세요. 나이 뭐 나는 뭐 이십팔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거는 정말 피하, 피하는 <laughs> 답변이고, 그 사람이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당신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에, 그리고 어떤 곳에서 근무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좀 더 그 왜 이력서에 써 있잖아요. 이력서에 써 있지 않은 부분들을 좀 듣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 사람하고 지금 마주하고 앉아있는 시간이 이십, 삼십 분인데 그 시간 동안 정말 그 사람이 한 예를 들어서 십오 분에 말을 하고 내가 십오 분에 말을 하면 그 십오 분 동안 이 사람을 정말 어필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나이 이런 거 말하면은 어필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쉽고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답변은 음, 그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전 직장들 조금 더 연관성이 있는 것들을 이제 모아서 나는 이런 일을, 일을 했었고 몇 년 동안, 그리고 이런 이런 일을 더 잘한다, 그리고 하는 것을 좋아한다, 약간 이런 일에 관한 것들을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제가 일하는 회사에서도 한국 분들이 가끔 이력서를 제출을 하시는데 거기에 좌우명이나 아니면은 내가 어린 시절 어떻게 살았었는지 이런 거 써있는 씨비도 있거든요. 그런 거 절대 쓰시면 안 돼요. 그런 거 쓰-, 쓰시면 인사팀에서 아마 거기서부터 딱 잘릴 거예요. 그런 문화가 없기 때문에 뭐 대학교 입시 원서 같은 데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그런 거 쓰시면 안 돼요. 뭐 괜히 쓰셨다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영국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거는 약간 나를 포장하기 위한 건데 취미에 대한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취미, 그러니까 일을 얘기를 먼저 하시고 내가 나는 이런 이런 일을 하는 거를 좋아하고 그리고 잘하고 했었다. 주말에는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해. 이런 것들, 거짓말이어도 <laughs> 좋아요. 사실 취미 있는 사람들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거짓말이어도 좋으니까 취미를 한두 개씩 붙이면 아, 이 사람은 뭔가 흥미로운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정말 실제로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어떤 회사를 들어갔는데 그 친구가 사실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서 처음으로 들어간 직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경력이 없잖아요. 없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나는 이런 이런 전공을 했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이제 충분히 어필을 한 다음에 취미로 산에, 그러니까 주말에 산에 그 모토바이크 타는 거를 좋아한다, 오토바이 타고 이제 한번 쭉 돌아보는 그런 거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상사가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채용을 했어요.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취미를 좀 잘 생각해 보는 게 좋아요. 회사를 가면 하루에 여덟 시간, 아홉 시간을 같이 이제 있게 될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취미나 아니면은 뭔가 공통된 부분을 좀 이렇게 조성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두 번째는 가장 궁금한 거기는 하죠, 사실. 근데 연봉? 연봉 이야기는 인사팀이랑 전화하실 때, 인터뷰 일정 잡으실 때 하시던가 아니면 일 차 면접 끝나고 나서 어, 나 이 면접 되게 잘 본 것 같은데? 근데 우선 기다리시고 이 차 면접이 잡혔으면 이 차 면접 끝나고서 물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일 차 면접 때부터 너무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물어볼 수는 있는 건데 우선은 나는 돈보다 이 직업이 너무 좋아 보여서 이 여기에 지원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세 번째는 드레스 코드거든요. 드레스 코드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영국 회사, 영국, 특히 런던에는 스타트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스타트업으로 내가 인터뷰를 보러 가게 됐는데 정장을 너무 입고 간다던가 딱딱해 보이는 의상을 입고 가면 종교 단체에서 나온 줄 알 수도 있어요. 그 회사 분위기가 어떤지. 왜냐면 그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정말 회사 안에 막 그 풀, 풀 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금요일마다 맥주 마시는 문화도 있고, 사람들이 굉장히 편하게 다니는 분위기인데 나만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입고 가면 정말 어울리, 어울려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리서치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내가 지원하는 회사 분위기가 어떤지. 그 옷도 굉장히 중요한 게 옷을 내가 너무 불편하게 입으면 내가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변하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번째, 이거는 워홀 아니면은 뭐 이민 유학생 뭐, 뭐 다 통할 것 같아요. 영어를 제이 국어로 이제 쓰시는 분들, 영어가 술술 나오는데 평소에는 인터뷰를 보러 가면 말문이 탁 막혀버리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쵸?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영어에 대한 사과는 <laughs> 절대 금지예요. 내, 내가 잘, 질문을 잘 못 들었어요. 질문을 잘 못 들었으면 다시 한번 말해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Sorry, I don't speak English that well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나 영어 잘 못해, 다시 한번 말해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일을 어떻게 같이 일을 해요? 일을 할 수- 일을 할, 한, 같이 한다는 게 벌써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 질문을 잘 이해, 이해를 못했으면 Sorry, could you repeat that again, please? 이렇게 한다던가 그냥 다시 한번 얘기해줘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거든요. 영어에 대한 사과는 절대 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도 어, 관련이 있는 거기는 해요. 다섯 번째는 뭐냐면 내가 뭔가를 더 잘 말할 수 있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말을 잘 못했다 하면 그냥 얘기하세요, 솔직하게. Sorry, I'm a bit nervous. 이렇게. 다시 한번 말해도 될까? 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세요. 괜히 면접 나와가지고 인터뷰실 나와가지고 아, 그 더 잘 말할 수 있었는데 아, 다 짜증나 막 <laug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상황 안에서 아, 내가 이건 더 잘 말할 수 있었는데 하는 게 있으면 다시 내가 너무 긴장해서 잘 못했, 말을 잘 못했는데 다시 한번 말할게. 여섯 번째, 면접을 보고 나서 이제 결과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너무 지나친 follow-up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은 한 이 주 정도는 기다려보는 게 좋고요. 이 주를 기다렸는데도 답이 안 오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삼 주? 늦게는 한 달 있다 연락 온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선은 기다려 보시는 게 좋고, 너무 뭐 한 달, 정말 한 달은 너무 늦은 건데 한 달 정도 기다려 봤는데 아, 나 그때 인터뷰 괜찮게 한 것 같았는데 한번 연락해볼까 하고 연락해보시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일곱 번째, 테스트가 있다면 아마 그 인, 인터뷰 일정을 잡을 때 미리 얘기를 해줄 거예요. 인터뷰를 보고 나서 테스트가 있다. 그러니까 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를 여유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줄 텐데, 전 어떤 일이 있었냐면 테스트를 보러 갔는데 저는 당연히 컴퓨터에 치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필기 <laughs> 테스트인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대에 손글씨 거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손글씨를 갑-, 손으로 갑자기 쓰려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었던 기억이 나는데, 혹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펜을 좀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아니, 펜을 주기는 하는데 그래도 내가 <laughs> 준비한 펜 가져가서 쓰면 조금 더 긴장을 덜 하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건데 많은 분들이 아마 너무 긴장해가지고 잊으실 거예요. 화장실. 화장실을, 화장실 정말 필요하면 다녀오세요. 그 인터뷰 보기 전에 아니면 테스트 하기 전에.
그거 참고 막 화장실 가야 되는데 이 생각이 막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좋은 답변이 나오고 재치 있는 질문을 하겠어요. 그쵸? 화장실은 필요하시면 먼저 다녀오세요. 이거는 이제 면접장에 처음 들어갔을 때랑 아니면 이제 나올 때? 나올 때 특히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인데, 영국 사람들이 되게 small talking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기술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부분 중에 하나, 하나가 스몰 토크인 것 같은데, 어, 면접장에 처음 갔어요. 딱 갔는데 그 이제 면접을 보는 사람, 사람이 어, 당신, 당신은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먼저 그렇게 물어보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런 것보다 어디서 왔어요? 네, 국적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내가 지금 온 곳, 뭐 영, 런던이라면 내가 만약에 저기 패딩턴에서 왔어요. 그러면은 나, 나 패딩턴에서 튜브 타고 왔어. 이렇게 답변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 사람이 아, 뭐 상황에 따라 아, 멀지 않네. 이렇게 뭐 그런 대화, 그런 가벼운 대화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런 거랑 이제 인터뷰, 이거는 되게 자주 물어보는 것 같아요. 대, 인터뷰가 끝나고 나서 보통 면접을 이제 한, 본 그 시험관이 같이 걸어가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문까지. 네, 문까지 걸어가면서 그게 뭐 길게는 이십 초 정도? 이, 뭐 그렇겠죠? 뭐 엘리베이터 타고 쭉 내려가야 되면 뭐 대화를 더 오래 해야겠지만, 아무튼 그 사이에 할 수 있는 대화거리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흔히들 하는 질문이 오늘, 오늘 뭐해? 이거 인터뷰 보고 나서 이제 뭐 할 거야? 이런 질문이거든요. 그러면 아, 오늘은 뭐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오늘은 그 day off를 써서 집에 가서 쉴 거야. 아니면은 뭐 오늘은 어디 갈 거야. 친구들이랑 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가벼운 답변을 하고, 아니면 거기에다 조금 더 살을 붙이고 싶다 하면 뭐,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런 거 해볼까 생각 중인, 생각 중이야. 그럼 그 사람도 뭔가 이제 답변을 하겠죠? 그럼 거기서 답변을 주고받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마지막으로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악수? 악수인데, 악수를 그 영국 사람들이 보통 흔히 하는 인사법이 이렇게 포옹인데, 인터뷰하러 가서 포옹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악수가 가장 흔한 인사, 인사법이기는 한데, 악수를 할 때 너무 이렇게 그립이 이렇게 약하거나 짧거나 하는 것도 좋은 인상을 주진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세게 팍 잡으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악수를 하고 웃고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은 그 정도로 준비를 해봤고요.